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겠습니다. 주제는 동화입니다. 만들 수 있다고 해가지고 시작합니다.
이거 만들 때는 많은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잘 못하겠어요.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? 영상 편집 왜 이렇게 어려운 거죠? 혹시 여기에 브금 넣을 수 있게 발전해 보겠습니다. 너무 어려워요. 흰흰. 그나저나 이상형 월드컵의 동화 이상형은 없을 것 같아서 만들고 제가 직접 플레이하는 영상을 올리면 재밌겠다 싶어서 오늘은 편집 기술도 늘릴 겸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. 허허.
Charangun upshimon jamit k bwaju sayo, balchin hanun 2 million kinds of content.
우리는 어려서부터 많은 동화를 봐왔습니다. 신데렐라만 해도 할 말이 많죠. 왜 항상 우리나라 동화에도 그렇고 계모가 우리의 주인공을 못살게 구는가? 히로인과 왕자님은 왜 한 번에 못 만나는가? 왜 시련이 닥치고 그것을 해결하는 구조의 서사가 반복되는가? 과연 동화책에 나오는 히로인 중 제 매우 지극히 주관적인 관점으로 누가 제일 나은가? 다방면에 걸쳐서 유튜브 채널을 위해서 평가될 예정입니다. 재미있게 봐주세요. 저는 진지합니다. 누가 최고의 공주님인가?
이런 내용을 올리는 편집자님은 위험 수위안인가요?
상관없단다. 잼미나 재밌게 봐주고 난 유튜브로 돈을 벌면 그만이야.
Gormyan idon sape injip jaga youtubero muisul halka. Iri ham kg kibwa bo jago.
아 좀, 이런 걸 올리면 나의 이미지가.
우리는 금융치료를 받게 될 거야. 자 들어가자. 신밧드의 모험을 능가하는 모험을 선사할 유튜브 콘텐츠 지금 시작합니다.
50배속이라는 자막을 못 따라서 쩔쩔매는 형, 실화냐?
Bukarupshi.
금방 배울 거니까 걱정 마라. 만드는데 50분 소요했습니다. 편집까지 합하면 3시간 만에 이런 더미 컨텐츠가 나왔습니다. 소감은 아직 부족하지만 좀 더 발전하는 유튜브 채널 운영자가 되겠습니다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원래 던파하는데 던파도 끊을 정도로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저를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 화이팅입니다.
Nuganalum 1 hey.